산청 내리식당. 내리면 오리 불고기 전문 내리식당.
내리면 내리식당.
생 오리 불고기 맛있을 것 같은데 다 나갔답니다. 오, 의외로 반찬이 깔끔하게 나오네. 몇 년? 된장?
가성비가
되게 두부가 되게 독특한데?
네?
오,
산청 막걸리. 산청 막걸리 맛있더라고. 이거 오래됐어. 1971년.
음,
뭘 많이 넣네.
음,
도수가 6도잖아.
높은 거 아니야?
아, 맛있다. 막걸리 진짜 맛있어.
불맛이 나?
응.
음,
익숙히 아는 맛.
음.
응. 왜? 왜?
한 입만 먹으면 한 입만.
너희가 이거 안 닿는 거 아니야? 고추랑 쌈이랑? 응? 응.
그러면 5월 6일자로는 인건비가 4월, 하루에 4, 50원
튀김을 까면 맛있네. 안 짜?
좀 짜지, 장아찌니까. 걔 쌈장 안 해도 돼, 그래서 걔는.
음.
저거를 삼각해갖고 멸치를 어떻게 안 먹어?
진도에는
그러니까. 맛있잖아. 멸치도 거의 계란처럼 필수 <laughs> 식품 아니나?
저기 뭐야, 다시 국물 내고.
다시 국물 내는 건 큰 멸치잖아.
그러니까 큰 멸치 그런 게 유명하다니까. 저 위험하다니까.
오열이 문제인 거야, 결국엔. 아이고야.
음.
몇 번 왔다 그랬지. 두 번은 가는데 세 번은 못 가는 동시에 연속해서.
요즘에는 밀키트도 잘 나오는 거네. 아침에 점심 때 네가 한 불고기나 얘나 별 차이 없는 것 같아.
응? 왜? 불맛이
응. 불맛 소스도 있다며? 여기 지금 불맛을 냈으면.
하고 뭐 예를 들면 위에 지붕 양쪽으로 씌우고.
사장님, 저희 반찬 좀 넣어주세요.
응,
음. 근데 보통 앞다리나 뭐 저기로 하지 않나? 뒷다리로?
전찌지, 전찌.
응, 응.
앞다리.
앞다리.
좀 있는 집은 앞다리, 좀 없는 집은 뒷다리.
뒷다리는 찌개요.
응.
음.
추가 반찬이 더 많이 나오고. 아,
음. 이거 좀 맛있어. 맞아. 어어어.
그 순대가 맛이 신기해가지고 사갔잖아.
맞아, 맞아.
집에.
맞아.
뭐라고요?
그때 순대 사갔었어.
응, 맞아.
아, 잠깐만, 잠깐만. 삼겹살 하나 봐.
응?
삼겹살.
그래?
그러니까 우리도 삼겹살이라는 거는.
아, 맞아, 맞아. 대표 삼겹살인가 보다. 음,
안 할 수가 없지.
그러니까. 아, 드디어 오뎅은 드십니까? 오뎅 매니아. 오,
뭐 고기를 안 먹으니까 되게
짠 거 아닙니까?
맞네. 응?
짠 거 아닙니까?
이 중짜가 좀 많았을 것 같긴 했어. 그렇다고 소짜 시킬 수도 없고, 셋이서.
저기 써 있잖아.
응.
뭐가 없어?
음, 삼합이네, 삼합.
너무 높이 싼 거 아니야?
나 시골 살 때는 다 고추장 불고기였지 이런 게 없었어.
그지?
응.
거기다가 신김치도 좀 조금 넣고.
음,
신김치가 없었어요. 다른 사람들 신김치가 없어.
응?
된장 많이 하지도 않아.
매번 나니까.
전라도는 묵은지 아니야, 묵은지?
아니, 진도 안 그래.
응. 안 그래. 많이 안.
역시 마무리는 된장찌개.